네, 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장입니다. 오늘은 생활용품의 유통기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라디오에서 들은 사연인데요. 생활용품에도 유통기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얘기 듣고 제가 라디오 듣고 좀 호기심이 생겨서 인터넷에서 알아봤더니 그에 관련된 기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그 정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까 빗 얘기했죠? 빗 같은 경우는요, 6개월에서 1년. 빗 같은 경우는 1년에서 6개월, 1년에서 6개월 정도 있으면 바꿔야 된다는데요. 보통 빗 같은 거 평생 쓰시잖아요. 그쵸? 근데 특히 사람들이 많이 쓰는 목욕탕, 대중목욕탕 이런 데서는 더 자주 바꿔야 되는데, 저희가 이제 머리 빗할 때 왁스나 젤, 스프레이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. 그런 거 쓰다 보면은 머릿속에 있는 그런 균 같은 거 있잖아요. 탈모 같은 거 촉진시키는 그런 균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이렇게 옮겨 다닐 수가 있대요. 칫솔은 사람들마다 좀 의견이 분분한데 저는 좀 칫솔 오래 쓰는 편이거든요. 근데 3개월에 한 번씩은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. 특히 칫솔 좀 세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막 분노의 칫솔질 이렇게 하시는 분 있죠. 그런 분들은 더 자주 바꾸셔야 되고요. 치약도 개봉을 하면 6개월, 그 개봉 전에는 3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수건은 저희가 빨아서 삶아서 쓰고 그러면은 오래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수건도 1년에서 2년 정도 있으면 바꿔야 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샤워기죠. 샤워기 물 나온 거 있잖아요. 샤워기. 그 샤워기 헤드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요거 2년이라고 합니다. 2년. 이게 샤워기 헤드 이렇게 걸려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안에 항상 이게 습하게 돼 있거나 물기가 있게 되는데 거기에 보면은 박테리아나 이런 것들이 잘 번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것도 그 정도 바꿔야 되고, 선글라스, 안경. 안경이죠. 안경도 특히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2년 한 번씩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. 예, 그 코팅되어 있는 그게 햇빛을 막아주잖아요. 자외선 막아주잖아요. 거기 2년 정도 되면은 조금 조금씩 기능이 조금씩 떨어진대요. 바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전 제일 웃겼어요. 이게 제일 황당했는데 멀티탭 있죠. 멀티탭. 전기 코드 꽂는 거. 멀티탭. 멀티탭도 한 1년에서 2년 정도 지나면 거기에 먼지가 이렇게 조금 쌓이게 되면은 진짜 이거 벼락 맞을 확률이긴 한데 그 전기 스파크가 일어나서 화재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는 좀 신경 써야 된다고 하네요. 절대 그 정도가 되나, 이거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아무튼간 네, 그렇게 한다고 하고요. 베개는 많이 얘기하죠. 베개는 1년에서 2년, 길게는 3년인데 잘 때 땀 많이 흘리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균들이 많이 생겨서 박테리아 같은 균들이 많이 생기게 돼서 이것도 잘못하면 또 탈모 원인이 된다는데 이게 어느 정도 서식이 되냐면은 이거는 그 구체적인 이게 명시가 돼 있더라고요.
이게 한 1년에서 2년 이상 지나게 되면은 35만 마리, 350만, 350에서 35만 마리의 박테리아가 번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수세미 같은 경우는 1주에서 2주일, 그리고 행주도 1주에서 3주, 도마 집에서 많이 쓰시죠. 도마는 많이 저 TV에서 봤는데 플라스틱 도마보다는 나무 도마가 좋고 한 1년에서 2년 있으면은 바꿔준다고 합니다. 예. 그 다음에 샤워 타월. 샤워 타월은 막 이게 찢어지고 늘을 때까지 막 이게 <laughs> 쓰시는 분 있는데, 저도 오래 씁니다만은 그래서 두 달에 한 번씩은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하고요. 그 면도날. 면도날은 사람들마다 근데 좀 비싼 면도기 있잖아요. 비싼 면도날 같은 경우는 오래 쓰시잖아요. 저도 그게 피부에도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2주에 한 번씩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. 예. 그 다음에 렌즈죠. 저는 안경 써서 그런데 컨택트 렌즈 쓰는 그 케이스 있잖아요. 케이스. 그것도 3개월에 한 번씩은 바꿔주면 좋다고 합니다. 뭐든지 오래 쓰면은, 예, 또 옛날 사람들 같은 경우는, 저도 옛날 사람인데 옛날 사람들 손때가 묻어서 편하다고 하는데 위생적으로 안 좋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도 이제 건강을 위해서 너무 오래 쓰시지 마시고, 근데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기간 딱 맞춰서 쓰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, 예, 적당하게 시간 되면은, 예, 조금 조금씩 이렇게 교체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좀 더 건강하게, 예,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